안녕하세요, 바이모입니다. 오늘은 아우디 A6 2016년식 타이밍 벨트 이제 교체 금액 알아보겠습니다. 이게 국산차도 타이밍 벨트를 교체하면 워터펌프 뭐 여러가지 부속들을 다 갈거든요. 한 50만원 정도 나와요. 국산차도 50만원 정도가 나오는데 수입차 타이밍 벨트는 어떤가 한번 알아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. 이제 수입차 중에 타이밍 벨트 들어가는 차량들은 아우디, 폭스바겐, 아우디 절반, 폭스바겐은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가고요. 그 정도 들어갑니다. 이제 많이 팔리는 벤츠, BM 얘들은 타이밍이 다 체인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제 아우디나 폭스바겐 타시는 분들은 타이밍 걱정을 해야 돼요. 타이밍은 언제 교체를 하느냐 알아보시면 보면 이제 생각보다 작죠. 저는 한 15만 생각했거든요. 이렇게 보면 적게는 4만에서 흔하게 8만에 12만, 보통 15만 정도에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끊어지면 골치 아파요. 근데 끊어지는 일이 잘 없죠. 사람들이 이제 미리 가니까 잘 끊어지지도 않아요, 솔직히. 근데 안 갈고 20만 30만 타면 폭탄을 타는 거랑 똑같죠. 이게 끊어지면 이게 캠축이 돌아가지고 수리비가 많이 나와요. 헤드를 내려야 되고 인간은 갈아야 될 부품이다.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얘기 드렸듯이 이제 차라리 20만 넘은 차를 사면 이런 거 다 교체돼 있다, 그리 얘기한 거거든요. 이 차는 이제 16년식이니까 거의 새 차입니다. 이제 키로수가 4년, 6년, 6년 정도 됐으니까 10만이 넘었죠. 10, 한 5, 6만 되는데 이제 타이밍을 가는데 아우디 A6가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국산차는 50만원 정도 들어간답니다. 수입차는 과연 몇 배가 나올까? 얼마나 나올까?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여기 찾아놨습니다. 자, 이게 타이밍 벨트를 갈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게, 타이밍 벨트를 갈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게 타이밍 벨트가 있고 타이밍 벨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어요. 기타 부속. 그리고 보통 워터 펌프를 같이 갈아요. 그리고 여기에 벨트에 연결되어 있는 부품을 다 간다 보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외벨트 쪽, 보통 이 정도 갑니다. 타이밍 벨트의 기타 부속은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여기 tooth belt라고 kit이 따로 나와요. 이제 키트. 이게 타이밍 안에 있는 부속인데 여기 이런 롤러 뭐 요런 거 요런 거 이렇게 큰 건 안 바꿔요. 이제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눈으로 안 보여요. 이게 얼마나 상했는지. 보시면 repair kit이 따로 나와요. with tensioning roller까지. 그래서 부품 다 찾아놨고 공임은 제가 20만원 불렀습니다. 이제 카센 사장님한테 20만원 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사장님 작업하고 난 뒤에 보통 금액은 안 바꾸시는데 30만원 받아갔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금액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안 비싸요. 이나 제품 얘는 괜찮은 애거든요. 12만 9,900원, 13만원. 워터펌프가 좀 비싸요. 아우디가. 폭스바겐 워터펌프는 진짜 싸요. 95,000원. 바믹, 이나 걸로 아주 비싼 거. 그냥 반믹은 조금 핫바리 브랜드입니다. 외벨트는 콘티 거 아니면 이제 게이츠 정도. 17,000원. 이게 콘티거든요. Tensioner. 야, 이거 센데. 이게 이 금액이 아니거든요. Tensioner 왜 이렇게 비싸지? Tensioner 팔아야겠습니다. 이 금액이면 센데 진짜. Tensioner가 한 4, 5만원? 얘는 좀 세요. Tensioner 포함된 키트까지 파는데, 아, 이거는 키트 포함된 건가? 이 금액은 잘못됐습니다. 이게 네이버에서 이제 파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. 비싸요. 이거는 외벨트랑 텐션 합쳐서 한 6, 7만원, 한 7만원, 8만원. 이거보다 싸요. 이거는 금액이 안 맞고, 그래도 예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말이 되나? 타이밍이 겉벨트 tensioner 315K.
아, 뭐 정보가 없죠? 아, 일단은 사람들이 구해야 되니까 제가 이 금액으로 하겠습니다. 이게 와, 말이 안 되는 금액인데 진짜 말이 안 돼요. 이거 진짜 비싼 거예요. 실제로는 이거보다 쌉니다. 제가 물건을 팔아도 이거보다 훨씬 싸게 파는데, 아무튼 저는 장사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. 자, 금액들 다 적어보니까 요 금액이 나왔습니다. 372000, 372000. 저는 실제로 이 차를 수리를 했고 제가 부품을 줘서 이거보다는 싸게 들었어요. 싸게 들었는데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금액을 제가 보여드려야 되니까 일단 비싼 금액 그대로 적었습니다. 372000 수리비 해서 67만원, 70만원이죠. 자, 이 차가 왜 공임이 많이 나왔냐면 이렇게 다 뜯어내야 돼요. 공임이 많이 나왔습니다. 원래는 20이면 됐어요. 근데 이 차는 좀 특이하게 다른 수입차는 이거보단 싸죠. 그리고 부동액 아우디 순정 살 필요 없습니다. 한 4리터 사면 돼요. 넉넉 잡고. 야, 뭐 아우디 폭스바겐은 G12, G13 이렇게 돼 있는데 아우디는 빨간색입니다. BM은 파란색, 폭스바겐도 빨간색, 벤츠는 파란색을 예전에부터 썼었는데 BM과 같이 두 개 동일해요. 근데 요즘 차에 빨간색 파란색 비싸게 쓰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2만원 잡을게요. 넉넉 잡고 부동액 2만원. 자, 이렇게 해서 총 금액이 공임 30에 39만 2천 70만원입니다. 70만원. 70만원입니다. 70만원이면 국산차 그랜저 기준으로 50만원 들어간다 했어요. 20만원 밖에 차이 안 나요. 그리고 얘들은 이상한 부품 쓰지 않아요. 아, 이래서 뭐 중국산 부품 아닌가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부품이 다 독일제입니다. 게이츠, 이나, 콘티 다 독일 부품 썼어요. 이 사진인데 보시면 이제 벨트를, 이게 타이밍이고 이게 외벨트예요. 두 개 다르거든요. 안에 이런 거 다 뜯어내고 요렇게 해서 독일 부품을 써서 Made in Germany, Germany 나라 made in. 이 생각보다 아우디 A6 신형 차량입니다. 2016년식이면 지금 거의 마지막 모델, 아, 좀 하나 더 나왔, 아, 신형 나왔네요. 바로 직전에 완전 현역인 차인데 타이밍 가는데 총 비용이 70만원, 아, 70만원. 그랜저 50만원입니다. 크게 차이 안 나요. 진짜로 크게 차이 안 나요. 너무 수입차 수리하는데 겁먹지 마세요. 겁먹지 마시고, 다 100만원 넘어가는 줄 알고, 센터 가면 100만원 넘어가요. 센터 가면. 근데 일반 센터에 쓰는 그 정품과 비슷한 퀄리티의 애프터마켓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저렴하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서 솔직히 이거보다 더 싸게 했어요. 벨트도 그렇고 워터펌프도 그렇고 훨씬 더 싸게 했습니다. 가격 진짜 차이 안 나게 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네이버에 구할 수 있는 금액 기준으로 했다 보니까 이리 된 건데 실제로는 더 싸게 했습니다. 이게 근데 네이버 기준으로 살 수 있는 금액을 다 해도 진짜 별 차이 안 나요. 예, 타이밍에 보통 5, 60만 원 생각하시잖아요. 수입차도 70만 원이면 최고급, 이건 뭐 중국산 거 사고 막 더 싼 거 하면 알리에서 사면 진짜 더 싸게 할 수 있어요. 오히려 수입차에 지금은 시대가 다 많이 타시고 해서 진짜 많이 내려갔습니다. 예전에 서울영 수입차 있잖아요. 진짜 옛날 몇십 년 전에 그때 수입차랑 지금 수입차랑은 완전 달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입차를 무서워하지 마시고 생각보다 비용이 안 비싸다. 요즘은 검색만 하면 도움 얼마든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도움 받아가지고 요렇게 저렴하게 카페만 가입해도 저렴한 제품들 많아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수입차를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이제 예전에 타보고 싶었던 이쁜 수입차, 연식은 지났지만 그때 그 간지 그런 차들 한번 용기 내서 몰아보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